500동이 이쪽인가요?
네, 500동 이 건물. 저거 건물 3개 합쳐져 있는 느낌?
아, 이 비둘기가 이렇게, 이 동생들 비둘기 굉장히. Hello. Hi, hello. Oh, no. 아, 여기서 자본 적 있으세요, 혹시? 아, 좋다. 반석 위에서 자는 느낌이에요.
네. 한방중에 이 사람을 보면 모른 척하고 지나가 주시기 바랍니다.
근데 여기 진짜 만약에 서울에 올라왔는데 잘 데가 없다, 여기 추천합니다.
아이고. 그냥 그 관정관 뚫고 지나가는 게 제일 편하지 않나 생각은 드네요.
네. 아, 징검다리 싹싹싹 지나가지고.
네.
우리 학교는 근데 제가 늘 느끼는 건데 넓어요. 넓어서 되게 그 올 때마다 어디 있는지 자기가 딱 다니는 길이 아니면 낯설어요.
네, 진짜 넓어요.
네, 네.
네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.
네.
윗공대 아일랜드 진짜.
네, 거기는 다른 존재가 살고 있는 것으로.
네. 윗공대는 진짜 서울대학교라고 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서울대학교 있고 서울대학교 윗공대라고 따로 불러야 될 것 같아요.
사실 과천이 아닐까, 거기는.
네. 네, 이 윗공대생분들, 네, 혹시나 불만 있으면 저한테 직접 찾아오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게스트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. 자, 여기 이렇게 뭐 게시판도 있고요. 게시판에서 뭐 좀 잘 찾아보세요.
저는 가끔 지나가다가 본 것들이 있었고요.
네.
한번 그 정보화본부에서 C 언어를 옆에 26동이 있네요.
26동.
네.
26동이 보입니다, 여러분.
참고로 26동 지하는 전파가 안 터집니다.
진짜요?
26동 지하 화장실.
펜타곤인가요? 매그니토도 힘을 못 쓰겠네.
앞에 관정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딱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, 와, 웅장하다, 진짜 관정관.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.
그쵸, 느낌이.
약간, 예, 맨날 이렇게 보다가, 맨날 그냥 부시시한 모습만 보다가 딱 꾸미고 나왔을 때 딱 보는 것 같아요. 맨날 같이 살던 사람 보다가.
네. 아, 그리고 여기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보건소가 있어요, 서울대.
아, 맞네. 기능이 뭐죠?
저기서 건강검진 받을 수 있는데 간단하게 그리고 매년 한 번씩은 할 수 있거든요.
아, 맞다, 맞다. 이거 꿀팁이다.
그거 네, 잊지 않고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사실 저도 잘 안 받고 있긴 한데.
저도 맨날 문자만 받았는데 실제로 가본 적은 거의 없거든요.
네. 네.
보건소 여러분 잊지 말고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. 또 혹시나 큰 질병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 느티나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